감사 감사 드리세 주께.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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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세 주께. 감사드리세 감사드리세 주께. 주는 선하시며 주는 선하시며 인자심이 인자하심이 영원 영원하리라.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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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세 주께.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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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세 주께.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이 땅을 사랑해 주셔서 독자를 보내주시고 그 아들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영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
아멘.
하나님, 또 이 한국 교회와 이 한민족을 사랑해 주셔서 참 그 위기와 그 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당신의 그 손길이 개입해 주셔서 새로운 정권이 탄생하도록 지금 역사해 주신 것을 아버지여 감사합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의 기도와 또 그 외침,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셔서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. 아버지의 지금 또 주 앞에 구하는 것은 이제 민주주의와 또 이제 새로운 이 정권이 탄생하는 모든 준비하는 이 모든 것에서 하나님 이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하나님이여 더 넓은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 새로운 대한민국, 아버지여 새롭게 이제 이 오는 새로운 시대에 또 열방을 위하여 준비될 수 있는 이 민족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들이 잘 준비되어서 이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나이다.
아멘. 아멘.
하나님, 이를 위해서 이 겨자씨 기도 모임을 시작하게 된 것을 감사하고 이 기도를 들으신 것을 감사하고 이 겨자씨가 계속 아버지 자라나고 자라나서 아버지여 이, 이 모든 것에 이 나라 곳곳에 퍼지게 하시고 열방 가운데 퍼져서 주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도록 도와주옵소서.
주여, 아멘. 아멘.
오늘도 이 시간을 드리고 맡기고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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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, 아멘. 어디 갔어요?